옛날부터 죽림이 울창하여 봉황이 살았다는 금봉산 주봉 아래 향로봉인 대향산을 바라보며 자리 잡은 석종사는 신라말기부터 고려 초기에 창건된 천년고찰이었다. 남극성과 북극성 그리고 삼태육성이 대웅전 앞에서 한눈에 보이는 터이고, 청룡이 감싸고 있는 보기 드문 명당이라고 알려진 터이다. 이곳에 조선말까지 죽장사라는 대가람이 이어져 내려와 우리 선조들이 기도와 수행을 해왔으나, 조선말 억불정책이 심할 때 충주목사가 사찰을 헐어다가 충주관헌과 충주읍성을 지었다고 한다. 그 후 일제강점기 시대를 거치면서 그 넓은 사찰터가 모두 개인 소유가 되고 폐사가 된 뒤 일본인이 도굴해가고 남은 오 층 석탑만이 폐사지를 지키고 있었다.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금아 혜국스님이 과수원 팔백 평을 사들이기 시작하여 십만여 평이 넘는 터를 마련하고 스물한 개 동의 대가람을 복원하였다. 근대에 지어진 가람 중 가장 아름답고 전통적 문화가치가 높은 가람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화엄세계를 이루고자 화엄경 법성게를 자연석에 음각하여 화엄공원이라는 화엄의 꽃을 피우고 있다.